Hello mate! 안녕하세요. 호주, 그 중에서도 브리즈번에 살고 있는 라이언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버짓에 발표된 호주 이민 정책에 대해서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이번 이천이십 년도 버짓의 그중 이민 정책의 가장 큰 핵심은 바로 저밀도 지역으로 인구를 분산시키는 것이었습니다. 가장 큰 타격을 입는 것이 바로 사팔구 비자와 일팔칠 비자인데 오늘 이 두 비자에 관해서 자세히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같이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사팔구 비자가 있습니다. 사팔구 비자는 어, 주정부 스폰 비자죠, 맞죠? 현재 지금 유효한 사팔구 주정부 스폰 비자는 바로 저밀도 지역에 인구를 어, 분산시키기 위해서 만들어진 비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포인트 제도를 통하여 어, 나이, 그리고 영어 점수, 그리고 뭐 skill assessment를 받으면 주정부에서 여러분들이 호주에 합법적으로 몇 년? 사 년을 살 수 있게, 사 년을 머무를 수 있게 허락을 해줍니다. 근데 사 년이란 이 기간이 호주의 모든 곳에 머무르, 머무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저밀도 지역에 머무를 수 있도록 허락하는 것이죠. 맞죠? 그럼 여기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호주의 저밀도 지역은 어디냐? 네, 호주의 저밀도 지역은 저밀도 지역이 아닌 곳을 아시면 더 쉬울 것 같습니다. 호주의 저밀도 지역이 아닌 곳은 다섯 곳이 있습니다. 호주 전역에 다섯 곳이 있는데 그것이 어떤 곳이냐면 브리즈번, 골드코스트, 그리고 시드니, 멜버른, 그리고 웨스트 오스트레일리아에 있는 퍼스라는 곳이 있습니다. 즉, 이 다섯 곳이 아닌 모든 곳은 호주의 저밀도 지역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현재 사팔구 비자는 여러분들이 사 년 동안 호주의 저밀도 지역에 머무르셔야 하는 이런 conditional한 비자가 되는 것이죠. 맞죠? 예를 들어서 제가 퀸즐랜드 주정부 스폰을 받은 사팔구 비자를 받은 사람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 사 년 동안 퀸즐랜드의 저밀도 지역에 머물러야 하는 그런 것인가요? 네, 그렇진 않죠. 맞죠? 사 년 동안은 저밀도 지역에 머물러야 합니다. 사 년 동안 저밀도 지역에 머물러야 하지만 이 년 동안만 퀸즐랜드 저밀도 지역에 머무르시면 괜찮습니다. 비록 퀸즐랜드 주정부 스폰을 받았지만 이 년 동안 퀸즐랜드 저밀도 지역에만 머무르셔도 되고 그 중에 일 년 동안만, 일 년 동안만 풀타임으로 일하셔도 됩니다. 네, 이런 조건이 있는 거죠. 맞죠? 다시 설명해 보면 만약에 제가 퀸즐랜드 주정부 스폰을 받았다면, 사팔구 비자를 받았다면 이 년 동안은 꼭 퀸즐랜드 저밀도 지역에 머물러야, 머물러야 하며 그 중에 일 년은 풀타임으로 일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 년은 다른 호주 전역의 다른 저밀도 지역을 이동해서 머물러도 상관없다는 것이죠. 맞죠? 그런데 만약에 제가 부부로서 와이프도 있고 자녀도 있으면 그 와이프와 자녀도 저와 함께 머물러야 되는, 즉 다른 대도시에 머물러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같이 저밀도 지역에 머물러야 한다는 그런 조건이 있습니다. 근데 이 비자가 지금 바뀐다는 거죠. 언제부터 바뀌냐 하면 이천십구 년 올해 십일월 십육일부터 이 사팔구 비자는 사구일 비자로 대체됩니다. 가장 큰 차이점이 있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사팔구 비자는 사 년 동안 호주에, 호주, 그 중에서도 저밀도 지역에 머무를 수 있다고 했죠. 그런데 그 머무를 수 있는 기간이 늘어났습니다. 바로 오 년으로 늘어났습니다. 오 년으로 늘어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 주정부 스폰으로 받는 비자이기 때문에 그 주의 그 state, 그 주에 최소 이 년은 머물러야 된다고 했죠. 맞죠? 그런데 이 최소 머물러야 되는 이 이 년이라는 requirement 기간이 삼 년으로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설명드리면 총 일 년씩 늘어난 거죠. 맞죠? 머무를 수 있는 기간도 호주에 전체적으로 머무를 수 있는 기간도 사 년에서 오 년으로 늘어났고, 그리고 그 주 정부 스폰을 받은 그 주에 머물러야 되는 기간도 이 년에서 삼 년으로 늘어났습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오 년 동안 사구일 비자를 받고 오 년 동안 호주에 머무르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제 이민에 대한 가능성을 찾으시겠죠. 맞죠? 그래서 찾으신다면 이 오 년이 끝나고 여러분은 이제 비자를 이제 퍼머넌트 레지던스 비자를 신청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바로 영주권 비자를 신청할 수 있는데, 이 영주권 비자를 신청하는 것도 새로운 스트림으로 되어 가지고 Permanent Skilled Residential, 아, Regional Area 영주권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부터 도입된다고 합니다. 어떻게? 사팔구 비자가 사구일 비자로 바뀌고 사구일 비자에서 여러분들은 영주권 비자로 신청하는 이런 새로운 루트가 이렇게 만들어진 거죠. 맞죠? 이것이 주정부 스폰 비자인 사팔구 비자의 변화였다면 이제 알에스엠에스라고 하죠. 맞죠? 여러분 소위 말하는 알에스엠에스라고 하는 일팔칠 비자는 어떻게 바뀐, 바뀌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팔칠 비자, 아까 전에 말씀드린, 이전에 말씀드린 사팔구 비자와 다르게 RSMS 비자, 즉 일팔칠 비자는 바로 영주권 비자입니다. 즉 고용주가 스폰을 해줘서 바로 영주권으로 넘어가게 되는 비자인데, 이 비자에 대해서 먼저 간단하게 알아보면 먼저 직업군에 이렇게 속해야 돼야 되겠죠. 맞죠? 호주 정부가 매년 발표하는, 아까 말씀드린 어, 매년 발표하는 직업군의 리스트가 올라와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영어가 어느 정도 만족시켜줘야 되고, 나이, 그리고 경력 점수 삼 년이죠. 맞죠? 경력 삼 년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그리고 앞으로 최소 이 고용자 밑에서, 고용주 밑에서 이 년 동안 일을 할 것이다 라는 어느, 어, 가능성, 그리고 이런 제안서를 제출하게 된다면 여러분은 바로 네, 오 년짜리 영주권 비자로 넘어가게 되는 것이죠. 이 알에스 비자, 알에스엠, 알에스엠에스 이 비자 자체가 바로 영주권 비자이기 때문에 뭐 conditional한 아니면 그 전 이자, 이전의 비자는 어, 아닌 거죠, 맞죠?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 고용주랑 잘 얘기해서 알에스엠에스, 알에스엠에스 비자로 넘어가게 된다면 바로 여러분은 영주권 비자로 넘어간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근데 이 일팔칠 비자도 역시 올해 십일월 십육일부터 사구사 비자로 바뀌게 됩니다. 사구사 비자는 어떻게 되냐면 다른 거는 없어요. 그냥 이것도 영주권 비자이고, 그리고 오 년 동안 이렇게 머무를 수 있고, 그리고 영어 점수를 만족시켜야 된다라는 이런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 알에스엠에스도 저밀도 지역에서만 받을 수 있는 비자이죠, 맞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브리즈번이나 골드코스트에 있는, 어, 이런, 어, 고용자 밑에서는 일을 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당연히 저밀도 지역에 있는 고용자 밑에서 이렇게 일을 하시면서 호주 영주권을 받을 수 있는 비자가 되는 것이죠. 바로 이런 큰 차이가 있었습니다. 알에스엠에스 비자, 즉 일팔칠 비자는 큰 차이가, 큰 변화가 없다, 없지만 사팔구 비자, 즉 주정부 스폰서 비자가 큰 차이가 생긴 거죠. 맞죠? 그에 맞춰서 international student를 위한 이 주정, 어, 이 저밀도 지, international student를 위해서 또 비자가 약간 좀 변경이 된 게 있습니다. 바로 뭐냐 하면 보통 international student들이 대학교 또는 대학원을 졸업하게 되면 어, post gra, 어, 뭐 student post 음, graduate 비자라는 것이 있습니다. Graduate 비자. Graduate 비자라는 사팔오 비자가 있는데 이 사팔오 비자가 또 약간 변화가 생깁니다. 단 조건이 있습니다. 역시 international student들이 어, 저밀도 지역에서 공부한 학생들입니다. 즉 저밀도 지역에서 공부한 international student들이, international student들이 학교를 마치고 그리고 졸업생 비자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 사팔오 비자를 신청할 수 있는데 이 사팔오 비자는 호주 정부에서 어, international 학생들도 호주에서 공부를 했으니 너의 능력을 한번 펼쳐봐라 라고 이렇게 기회를 주는 거죠. 그래서 이제까지는 이 년의 어, 졸업생 비자를 주었습니다. 이 이 년 동안은 여러분들이 풀타임을 할 수도 있고 아무것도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워킹, 뭐 학생 비자일 때는 제한이 있죠, 맞죠? 학생 비자일 때는 일 년, 아, 일주일에 뭐 스무 시간밖에 일을 하지 못한다라는 이렇게 비자의 컨디션이 있습니다. 그런데 졸업생 비자가 된다면, 즉 사팔오 비자가 승인 났다면 일주일에 일할 수 있는 뭐 이렇게 limit는 없게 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저밀도 지역에서 공부한 학생이 이제 졸업생 비자를 신청해서 저밀도 지역에 계속 머무르고 있었다면, 저밀도 지역에서 머무르면서 일을 하고 있었다면 이 학생은 일 년 더 졸업생 비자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밀도 지역에서 컨디션을 잘 보세요, 여러분. 저밀도 지역에서 공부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학업을 마치면 저밀도 지역에서 이 년 동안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년 동안 저밀도 지역에서 일을 했다면, 그러면 일 년 더 저밀도 지역에서 일을 하면, 일을 하거나 머무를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토탈 졸업생 비자가 삼 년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삼 년이 큰가요, 여러분? 아니, 별 차이가 없나요? 상당히 큰 거죠, 맞죠? 왜냐하면 아까 전에 말씀드린 사팔구 비자나 아까 일팔칠 비자 이런 걸 보게 되면, 특히 일팔칠 비자를 보게 되면 경력 점수가 아까 경력이 몇 년 있어야 된다 했습니까? 삼 년 있어야 된다 했죠? 이 삼 년의 경력을 채우는데 상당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호주 정부도 머리를 굴린다는 거죠. 뭐 네가 열심히 있고 열정이 있다면 삼 년 정도는 이렇게 경력이 있어야지 라고 하는데, 이 삼 년의 경력을 채우는 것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특히나 워킹 할리데이로 와도 이 년의 경력밖에 못 채우게 된 거죠, 맞죠? 뭐 연장 한 번 더 비자를 받고 해도 이 년의 경력밖에 못 채우는데, 만약에 학생 저밀도 지역에서 공부를 하고 그리고 졸업생 비자로 삼 년을 받게 된다면 이 삼 년의 경력을 채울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긴다는 거죠. 또 졸업생 비자를 받기까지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졸업을 하자마자 졸업생 비자를 받는 것이 아니라 비자를 신청하고 그리고 그랜트가 나기까지 얼마의 시간이 걸립니다. 그 몇 개월 시간까지 합하면 삼 년 몇 개월이 되겠죠. 때에 따라서는 사 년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기간 동안 여러분들은 삼 년이라는 경력을 만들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어떻게 아시겠죠? 네, 오늘 이렇게 짧게나마 지금 이제 저밀도 지역으로 인구를 분산시키기 위한 호주 정부의 이민 정책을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네, 사월 이일 날 이번 버짓이 발표되었죠, 맞죠? 그리고 며칠 뒤 오월 십팔일 날, 오월 십팔일 날 토요일인 것 같던데 오월 십팔일 날 이제 election이 있습니다. 이 버짓이 발표되고 나서 이 지금 이제 호주 정부의 election을 통해서 과연 호주 정부들이 만족한다 또는 만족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저밀도 지역으로 인구를 분산하려는 이 호주 정부, 그 귀추가 아마 오월 십팔 일 날 이렇게 발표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오늘 이민 정책에 대해서 좀 말씀드렸는데 도움이 되셨나요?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또 다른 소식을 들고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바이바이.